예, 불후의 명곡 지금 여러분은 시청하고 계십니다. 예.
네, 불후의 명곡 in US K 밴드부터 트롯, 또 R&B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, 또 뮤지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렇죠. 뭐 새삼 느낍니다. 이 불후의 명곡이 아니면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을 어디서 만나볼 수 있을까 정말 새삼 이게 깨닫게 되는데, 이게 바로 불후의 명곡이 여러분들께 13년째 사랑을 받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
네.
네.
그렇습니다. 남녀노소는 물론이고요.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저희가 오늘날 이렇게 미국에서까지 큰 공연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게다가 때마침 올해가 한인이민 120주년이 되는 해라고 하는데요. 큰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한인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공연에 함께 해주시고 저희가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
네, 불후의 명곡이 미국에서 공연할 수 있도록 꾸준한 사랑 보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제 다음 무대의 주인공을 또 뽑아야 될 텐데요.
네.
김진현 씨가
네네.
김진현 씨가 뽑아주시죠.
뽑아주시죠.
자, 이곳의 열기를 더욱더 뜨겁게 달궈줄 다음 무대 주인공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분이 드디어
이분들은
정말 전 세계적으로 인기 글로벌 스타입니다.
글로벌
마치 글로벌
정말 국내를 넘어서 시카고, 아틀란타, 뉴욕, 달라스, 로스앤젤레스 등 미국 5개 도시와 유럽 6개 도시까지 월드 투어를 성황리에 마쳤고요. 그리고 최근 발매한 앨범이 빌보드 200 5주 연속 차트 in을 기록하는 등 정말 글로벌한 인기를 입증한 분들이죠.
자, 여러분들 누군지 감이 오십니까?
자, 감이 있으면 다시 한번 소리 질러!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퍼포먼스 맛집 4세대 대표 아이돌 에이티즈입니다.
에이티즈가 인기가 좋았어.
에이티즈라는 다 일어났어요 지금. 저기 다 일어나. 다 일어나면 어떡해.